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갤럭시워치 칠 울트라를 위한 멋진 메탈 스트랩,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요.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스틸 밴드로 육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세련된 블랙 컬러가 당신의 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클래식 블랙 사십육 밀리미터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피에스와 셀룰러 기능이 탑재되어 더욱 편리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에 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칠 그린 사십사 밀리미터 GPS 플러스 블루투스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당신의 손목 위 스마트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갤럭시 워치 칠 울트라를 위한 완벽한 보호. 튼튼한 아연 합금 풀커버 케이스로 삼백육십 도 안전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실버 화이트 색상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워치 팔 멋진 그라파이트 디자인의 스마트워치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과 세련된 사십사 밀리미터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